먼저 기믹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전투 시작 시 처음 이 라운드 동안은 전부 다 쫄몹이기 때문에 평타로 엠피를 수급하면 되고, 삼 라운드에 있는 헤라클레스는 기본적으로 해제 불가능한 거츠 십일 회를 가지고 있는데 거츠가 까질 때마다 절반의 체력으로 부활을 한다. 또 삼 라운드 시작 시 아군 전체에게 아치 성능 저하 디버프를 거는데 개수가 높기 때문에 케밥의 보구 등으로 빠르게 해제시켜주는 게 좋다. 두 번째는 후잉과 스카사아인데 마찬가지로 일, 이 라운드에는 쫄몹들이 있고 마지막 삼 라운드 시작 시 아군 전체에게 보고봉인을 거는데 이 보고봉인을 해제하지 않고 턴을 버티면 계속되는 회피와 크리티컬로 힘들기 때문에 빠르게 해제하는 게 관건이다.
굳이 앞에 애들을 보구연사로 잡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를 쓰냐? 우리 그래 포리너 쓰자. 포리너. 양귀비 이때 아니면 언제 쓰겠냐? 양커비짱, 커비짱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일, 이 라운드에서 엠피 채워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근데 부계정으로 깨는 게 훨씬 재밌겠다. 아, 자 이제 타깃 집중이 없어졌다. 타깃 집중이 없어졌지만 이거를 미리 켜두고, 참스킬이 그거죠. 저기 양귀비를 때리면 화상이 걸리는 특수효과. 그리고 아치뻥도 주고, 아치뻥도 주고, 어, 공뻥 하나 줘가지고 안전하게, 공뻥 하나 줘서 안전하게 양귀비가, 양귀비가 아니라 케밥이 살 수 있게 일부러 뒤에 넣을게요. 대속정방어 스택을 쌓기 위해서 일부러 후열에 넣겠습니다. 공략이랄 게 없구만.
打ちかかり手は
그냥 아무 서번트나 데려가가지고 까면 된다. 이제 물론 연사가 되는 서번트가 더 빠르게 빠르게 딜을 넣을 수 있으니까 아츠나 퀵 서번트를 쓰는 게 좋겠죠.
あれがい つか見た俺 の星。
일 라운드, 이 라운드는 뭐 평타로 밀어도 되니까 딜뻥해장 있는 서번트 한 명 있으면 평타만 써도 충분히 넣을 수 있으니까.
私は星をさ、やっちゃうぞ。
야, 크리티컬이 안 뜨네. 나이스 양귀비 좋아요. 반각 화상 걸리죠. 좋아요. 아주 좋소. 이제 뭘 해야 되냐. 항눈나가 나올 차례다. 항눈나가 나올 차례. 스타를 발생시키고 이거 쓰고
紡いで仕立てましょう。
무적도 쓰고, 그리고 스타 집중력도 쓰고 크리티컬 위력도 주고. 야, 이거는 가능하지 않을까?
の舞台を今ここ
그치 그치. 아치뻥이 지금 이중첩인, 아치뻥이 두 갠데 거기에 딜뻥해장 있는데. 나이스. 그리고 보구 쓰고 다시 아치뻥.
鶴の絵に。
맞아, 여러분들 딜뻥해장을 풀돌하기 전까지는 괜히 오지 마세요. 이거 뭐 오래, 오래 할 수 있는데 이거 이벤트 끝나기 전까지만 깨면 되는 거니까. 좋아요. 화상도 입고 반각스는 안 걸렸네요. 아쉽게도. 다시 이제 양귀비 보구를 써주면 버스터 보구 퀵. 버스터로 십일만 깎나요? 크리티컬 위력가 뭐 있는데. 나이스 깎고요. 보구 쓰고요. 퀵 커맨드랑 엑스트라 어택 하면은 거치 한번 더 깰 수 있겠죠. 대인 서번트를 확실히 넣는 게 편하네요. 딜은 뭐 볼 필요도 없고.
이제 퀵으로 좋습니다. 거츠를 세 번 깠네요. 세 번. 그리고 양귀비의 요 흡수랑 그리고 케밥의 스킬 두 개로 다시 한번 보구를 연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태클 거츠는 열한 개인가 열두 개 있어요. 지금 다섯 개밖에 안 남았네요. 아치뻥이 다 사라졌으니까 아치뻥 하나 주고, 보구 위력업은 굳이 필요 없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보구 위력업 주고, 그리고 보구 아츠 버스터, 보구로 거츠 하나 더 까고 아츠 카드로 거츠 하나 더 까고 케밥 버스터로 다음 평타 밑간 해주고,
全力でくな下がっているよ。かりてはことびきましょう。継承運気力連
뭐 화상 가드 해봤자 상관없습니다.
ほどほどにね。
평타 잡아주고 케밥이 조금 때려줘서 어느 정도 깎아주고. 자, 이제 어떻게 되냐. 공뻥 한번 쓴 다음에 제발 크리티컬 터져라. 크리티컬 터지면 좋겠는데 제발 팔만 깎자.
始め。
아, 크리티컬이 안 터졌어. 아, 크리티컬 터졌어야 했는데 이번 판에. 아라운드 칼리번. 그리고 quick command로 보구를 수급을 못했네요. 양귀비를 좀 때려주면, 한 번만 더 때려주면 좋겠는데 안 때려주네요. 이제면 다시 이 매턴 엔피를 수급하는 스킬이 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평타 아츠 아츠로 어차피 딜이 안 되니까 평타 아츠 아츠로 거츠 까고 어, 타마모 보구 채울 수 있으면 채운 다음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아츠 아츠 보구 제발 되나? 사만은 깎을 수 있겠지? 아츠뻥이 하나 있으니까. 삼만 오천 원? 공뻥도 있고. 아, 충분하네요. 좋아요. 거츠 까지고 끝났네요. 끝났습니다.
いざや間に守りて踊り、打ちかかりてはことびきましょう。
마지막 거츠는 보구로 깔끔하게 클리어 했습니다. 너무 쉬운데? 자, 거츠가 열두 개라서 그런지 십이 턴이 걸렸네요. 물론 앞에 한 사 턴, 오 턴, 육 턴은 쫄몹을 잡는데 썼지만, 아, 오히려 지금 쫄몹 잡는데 몇 턴 썼지? 쫄몹 육 턴에 헤라클레스 육 턴 쓴 거 아님? 쉽게 클리어했습니다. 자, 봅시다. 여러분, 크리딜로 깨는 거 멋있잖아요. 삼 턴 크라는 게 멋있잖아요. 삼 턴 크라는 게 아츠 서번트의 위력 하면서 약간 약팔이 하는 게 더 재미있잖아요.
まだまだ短
예? 다시 요거 버프 주고, 요거 아츠뻥도 주고, 시로마사 삼 스킬 쓰고, 그리고 아츠뻥도 주고, 이번에는 봐봐요 여러분들. 시로마사의 일 스킬에는, 아, 일 스킬에 시로마사의 보구에는 자신의 아츠 성능을 삼 턴간 올리는 효과가 있어요. 잘 보셔야 되는 게 오버차지 시 이제 오버차지를 하면 할수록 이 아츠뻥의 성능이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라운드 칼리번을 쓴 다음에 다음에 시로마사의 보구를 쓰면 오버차지를 통해서 아츠뻥이 올라가겠죠? 아까 전에 일 퍼센트 차이로 케밥의 일 스킬만 받고 엔피를 채울 수가 없었습니다.
誰に誰がまだあなたの星を。
그러니까 이번에는 가능하겠죠. 이제 오버차지 됐으니까 칠십 퍼센트가 찰 거예요. 칠십 퍼센트. 쇼부치 시테이키나 육십구 퍼센트 찰 겁니다. 육십구 퍼센트 좋습니다. 이제 공뻥 하나 주기 전에 또 요거 하고, 몸빵 하나 주고, 그리고 아 이제 학눈나의 스킬도 써야죠. 그냥 이거 스타 집중력도 주고 다 주고, 그 다음에 학눈나 보고 시로마사 보고 이렇게 가겠습니다. 잠깐만, 근데 다음 턴 어떡해? 야 그러게, 다음 턴 어떡하냐? 다음 턴 시로마사가 보구로 팔십 퍼센트 채울 수 있어? 시로마사가 보구로만 팔십 퍼센트 가능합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근데 팔십 퍼센트가 안 차면 말짱 도루, 도루묵이잖아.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떤 서번트를 소개해드릴 거냐, 평소 보기 힘들었던 서번트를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그게 바로 누구냐? 이 부 사장 픽업에 나왔던 아스클레피오스. 아스클레피오스에게는 무려 엔피를 올려주는 효과와 동시에 약체 상태를 해제하는 스킬까지 있기 때문에 지금 쓰기 아주 좋죠. 거다, 거기다가 엔피 수급률업을 올려주는 스킬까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 여러분들한테 펴, 평소 보기 힘든 서번트 보, 보여드리기 히읗. 사, 사실 원래부터 아스클레피오스 하려고 했어요. 헤헤. 에, 에. 자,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다시 어떻게 하냐? 오십 차지 먼저 쓰고요. 케밥에 버프를 주고요. 아치뻥 주고요. 여기도 아치뻥 주고요. 다시 한번 케밥의 보구와 함께 보구를 사용하고요. 열심히 버프를 쌓아줍시다. 아란드 카리반. 그러면 아치 성능이 조금 더 올라갔겠죠. 오버차지 덕분에. 고래가 오레노 주무 카린 무라마사다. 그러면 엠피가 딱 육십구 퍼센트가 찹니다. 육십구 퍼센트가 차면 뭐가 좋냐? 바로 케밥의 일 스킬만 사용해도 엠피가 가득 찹니다. 아주 좋죠. 거기다가 오더 체인지를 통해서 뒤에 있던 우리 핫 누나를 불러와서 핫 누나의 스킬도 사용해 최대한 시로마사를 가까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핫 누나 보구, 그리고 시로마사 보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오버차지가 올라가게. 그러면 아까보다 조금 더 강력한 보구딜을 보여주겠죠. 그리고 시로마사는 보구를 연사하면 연사할수록 강해지는 서번트이기 때문에 이 강력한 딜은 언제 발한다? 바로 삼 라운드 때, 삼 라운드 때 이 완벽한 딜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타 쇼 시테이키나. 그러면 엠피가 칠십사 퍼센트로 모자라요. 하지만 우리에겐 누가 있다? 바로 의사센세. 의사센세와 케밥이 있기 때문에 남은 엠피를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삼 라운드에 진입하면 뭐가 있냐? 바로 아군 전체에게 보구봉인을 거는데, 그러면 아, 엔피를 채워도 시로마사의 보구를 사용할 수가 없잖아 하겠지만 우리 의사센세에게는 아군 전체의 약체 상태를 해제하는 스킬도 가지고 있고, 뭐 엠피 수급률을 올려주는 스킬이나 뭐 여러가지 있지만 이거는 지금 굳이 필요하진 않고, 그래도 일단 줄 수 있는 거 다 줍시다. 줄 수 있는 거 다 주고 일 스킬까지 사용해 준 다음에 공뻥 사용하고, 혹시 크리티컬이 필요할 때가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이걸 썼는데 시로마사가 command가 하나도 안 나왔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오십일만 팔천, 이 정도는 아치팟에게는 뭐 한 이십만 정도의 딜, 이십만 정도의 피통밖에 되진 않기 때문에 이 보구 한 방으로 끝날 겁니다. 거래가 오래노.
여러분 버프 길이 보셨습니까? 백오십만. 두당 데미지가 칠십오만이 떴습니다. 칠십오만. 야, 십오만이면 두당 칠십오만 미쳤다. 근데 이게 보구 몇 렙이라고? 뭐? 보구 일 렙인데 두당 칠십오만을 띄웠다고? 역시 아츠팟. 심지어 보구를 사면서 했는데 칠십오만이라고? 역시 아츠팟. 완벽하죠? 완벽했죠? 자, 지금 호부 하나 더 받아가지고 오성 서번트 하나 더 뽑았습니다.